서울의 첫 경전철, 우이신설경전철이 개통한 지 오십 일이 넘었습니다. 개통 전 하루 이용객 십삼만 명의 낙관적인 전망을 내놨지만 현재로선 절반에 미치는 수준입니다. 아직 개통 초기이기 때문에 서울시와 사업시행사는 속단하기엔 이르다는 입장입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부족한 서울 동북부 교통 인프라와 출퇴근 시간이면 더욱 심각해지는 교통 혼잡. 그렇기 때문에 개통 전 우이신설 경전철에 거는 기대는 컸습니다.
저희들이 일일 수송을 십삼만 명 정도로 예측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우이동에서 신설동까지 가는 중간에 환승할 수 있는 역들이 많아서 승객 수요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개통 이후 한 달간 우이신설선의 이용객은 하루 평균 육만 칠천여 명, 기대치의 절반입니다. 이에 대해 우이신설 경전철 측은 사업 초기이기 때문에 이용객 추이를 속단하기에는 시기상조라는 입장. 게다가 개통 첫 달인 지난달에 비해 이달 들어 이용객 추이가 다소나마 늘고 있다는 겁니다. 우이신설선 이용객 가운데 삼분의 일이 무임승차객인 것에 대해서는 북한산을 오가는 노선 특성상 노인 등산객이 많고 노인 인구 비율이 많은 지역적 특성이 반영된 것으로 추이를 지켜본 뒤 서울시와 논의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